토지 앞쪽으로 흐르는 장수포천입니다. 어, 삼 편 토지는 여기 있어요. 오십 미터 앞쪽에 장수포천 오십 미터 앞쪽에 삼 편으로 나가는 토지가 앉아 있고, 이 편 토지 역시 한 이삼백 미터 앞쪽에 앉아 있습니다. 어, 이 편, 삼 편 토지는 몇 발짝만 걸어 나오시면 장수포천을 만날 수 있다. 피레미가 바글바글한 위치다. 그 점 체크하시고, 어, 드론 영상이 다소 부족하더라도 너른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천천히 구경하겠습니다. 자, 경북 영양군 수비면 수하리 세 번째 시간 삼 편 어, 마지막 시간입니다. 앞쪽 흐르는 하천이 장수포천입니다. 지금 장마철이다 보니까 빗물 유입으로 인해서 탁도가 있습니다. 조금 흐린 점 체크하시고, 평상시에는 장수포천 많이 맑으니까 물은 맑은 곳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일 편 토지, 이 편 토지, 삼 편 토지 모두 어, 이 장수포천 몇 발짝 안 나가시면 만날 수 있습니다. 삼 편에서 만나보시는 토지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장수포천의 모습이었습니다. 자, 삼 편에서 만나보시는 토지가 제일 작습니다. 딱 삼백 평입니다. 구백구십이 제곱미터. 역시 계획관리지역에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저기 파란 물통 보이시죠? 그리고 지금 어, 아무것도 경작하지 않는 작은 밭이 보입니다. 저 토지가 오늘 마지막 삼 편에서 만나보시는 토지입니다. 저 토지에서 이제 몇 발짝 걸어 내려오시면 장수포천 하천을 만날 수 있습니다. 천천히 올라가겠습니다.
아마 이 세 번째 삼 편으로 나가는 토지가 가장 빨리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런 생각이 되네요. 아무래도 면적이 뭐 그렇게 크지 않고 걸어서 내려오시면 이 하천가 바로 접할 수 있기 때문에 큰 부담 없는 위치에 좋은 환경의 위치다 보니 삼 편이 가장 빨리 소화되지 않을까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 편의 토지하고 거리는 불과 얼마 안 떨어져 있습니다. 걸어가셔도 두 번째 이 편에서 소개되었던 토지 가깝다, 그렇게 체크하시면 됩니다. 자, 하천가에서 어, 걸어서 올라가겠습니다. 삼 편 토지 역시 큰 규모가 아니기 때문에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. 보면서 정리하고 오늘 영상도 빨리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빨리빨리 길게 안 찍고 해주니까 <laughs> 좋으시죠? <laughs> 저도 세상 편하고 좋습니다. 자, 보세요. 이 토지인데 어, 뭐 눈에는 뭐밖에 안 보인다 그런 표현이 있잖아, 그죠? 제가 맨날 노상 땅만 보고 다니니까 이 땅 보는 순간 앞쪽이 바로 보여요. 이렇게 축하셔야 되겠죠. 땅처럼 이쁘게 꾸미시려면은 비용 얼마 안 들어갑니다. 이 보강토 작업 비용이 많이 안 들어가요. 축하셔서 토지를 더 살리심이 좋을 걸로 보여집니다. 똥개 눈에는 똥밖에 안 보인다더니 제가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이 토지가 딱 삼백 평이에요. 어라, 이게 삼백 평이나 되나 싶을 정도로 어떻게 보면 이 위치에서 봤을 때 조금 작아 보이고 어떻게 보면 맞는 것 같고, 그런데 또 토지 속에 들어가서 보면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가지 중요한 점들이죠. 걱정하시는 점들. 저기 지붕 보이시죠? 하늘색 지붕. 앞쪽이 지방 도로입니다. 그리고 저쪽 멀리 신축 두 채가 보이고 비닐하우스 시설이 보입니다. 저기가 이 편에서 소개되었던 토지입니다. 이 편 토지 옆쪽 지방도로를 쭉 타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 위치까지 올 수 있습니다. 바람소리 많이 나네요. 자, 이 시멘트 길 있죠. 이 시멘트 길 같은 경우는 지적상의 도로입니다. 안심하시고 마음 놓고 왕래하셔도 된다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원래 농사를 안 하셨어요.
자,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 앞쪽이 장수포천이었죠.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앞쪽 축만 아시면, 보강토 작업만 하시면은 땅은 뭐 손색이 없습니다. 주택 건축까지 하셔도 되고 농막터로는 <laughs> 끝내줍니다. 끝내주면 니 살아. 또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이 있습니다. <laughs> 한눈에 다 들어오기 때문에 구태여 뭐 긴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저기 솔숲이 좋은 저 위치가 지방도로입니다. 진출입 구간 문제 없습니다. 그리고 전신주 같은 경우는 저기가 지방도로죠. 지방도로에 지금 전신주가 있습니다. 거리는 불과 얼마 안 됩니다. 거리는 자막으로 넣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저기 지방도로에 영양군 상수도가 지나갑니다. 전기 지방도로에서 인입, 먹는 물 지방도로에서 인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앞쪽까지 가서 정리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돌아보겠습니다. 살짝 이렇게 휘었다, 그죠? 살짝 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보니까 삼백 평 나올 것 같고, 어, 와, 삼백 평이 이렇게 크나 싶을 정도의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. 삼백 평이 맞나? 삼백 평 되나? 살짝 이런 느낌, 그 정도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에 삼백 평의 토지입니다. 건폐율 역시 사십 퍼센트 나옵니다. 어, 충분히 우리가 원하는 건축물까지 건축할 수 있고, 어, 일 편, 이 편, 삼 편 토지 모두 다 신고만 하시고 가설 건축물 놓으시면 됩니다. 전기거리 가깝고, 어, 먹는 물 지방도로 지나가고 있었습니다. 힐링터로 생각하시는 분들 앞쪽 장수 포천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저기 낚시에도 피레미 낚시만 해도 많이 잡을 것 같습니다. 아, 힐링 공간 찾으시는 분들 삼 번 토지 꼼꼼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경북 영양군 수비면 수하리 일 편에서 삼 편까지 간략하게나마 모두 담아드렸습니다. 어, 관심 있는 분들 전화나 문자 주시면 집안 안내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경북땅의 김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